떡떡이 떡떡이.
아이고, 손수건. 자, 떡떡아, 우리 떡떡이 오늘은 우리 떡떡이 새로운 아이템 범보 의자라는 데 앉아볼 거야. 자, 과연 떡떡이가 범보 의자에 앉을 수 있을까? 자, 떡떡이. 자, 우차. 우리 떡떡이 <laughs> 범보 의자에 앉았다.
우와.
우와. 떡떡아, 괜찮아? 잠깐만, 우리 조금 삐뚤어진 것 같은데 우리 떡떡이 좀 똑바로 앉아볼까? 응. 이쪽으로 좀, 이쪽으로 좀 더. 어, 어. 자. 우와.
우와.
그냥 앉는데?
의젓한데?
어. 엄청 잘. <laughs> 떡떡아. 우리 떡떡이. 어이구, 어이구.
아이, 기분이 좋아.
마음에 들어?
의자에 앉았어.
이 범보 의자 마음에 들어? 응? 주원아.
우리 쭈쭈.
주원아, 애기 봐. 어. 마음에 들어? 의자 마음에 들어?
까꿍.
올롤롤롤롤.
우리 쭈쭈.
까꿍. 예!
웨이.
기분 좋아. 우리 주원이 아이고 좋아.
어, 우리 떡떡이.
꾸잉꾸잉.
아, 여기 좋네.
꾸잉꾸잉.
마음에 들었구나.
오, 아, 애기를 내가 안 받쳐줘도 앉아있는 게 이게 신세계네요.
오, 잘 있네. 음,
역시 육아는 템빨.
허리가 아프진 않을까요? 아직.
음, 그래. 오래 앉아 있는 거는 좀 힘들 수 있겠다.
어, 잠깐은 지 혼자서도 앉아있네.
야, 그러면은 이거 이제 이거 안 쳐갖고 사진 찍을 수도 있겠다.
가능하겠네요.
음.
오, 오, 우리 쭈쭈.
우와, 왠지 이거, 이거 안 쳐놓으니까 스스로 앉을 수 있는 아기 된 것 같아가지고 갑자기 막 확 큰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오, 야, 확, 확 큰 자.
<laughs> 아이고, 너도 좋아.
확 큰 자 됐네. 아이고, 귀여워.
우리 떡떡이 혼자 앉아있으니까 좋아.
아이고, 다 컸다. 독립해라.
<laughs> 아이고, 웃기도 잘 웃네.
아이고, 이뻐라. 우.
오, 엄마. 응, 기분 좋아. 응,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어요.
이야, 어? 이런 성공의 기쁨을 누적해 가야 돼.
어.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크크크크. 아이고 귀여워. 크크크크. 아이고. 어이구, 혼자서 막 고개도 돌리고 꽤 여유가 있다.
아유, 안 쓰러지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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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그러면 떡떡이 범보의자 도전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녕.
안녕.